지금 공조 시스템까지 다 봐주시는 거예요? 오.
다 켜서.
와. 신호 꺼졌다.
구리네 이거.
<laughs> 네?
차 구리다 이거.
아니, 뭘 고려해. 상태 진짜 좋은데. <laughs>
아, 타보지도 않았으면서 어떻게 알아?
상태 딱 봐도 좋아요. 제 차가 될 차니까. 오, 현란한 손놀림.
근데 새 차가 거의 3,000 넘어가는데 중고가 2,200밖에 안 하면.
왜요? 제가 한번 운전을 해볼까요? <laughs> 잠시만요. 아, 다리가 왜 이렇게 짧지?
이러고 바로 박으면 레전드.
이게 최대네? <clears throat> 너무 무서워.
운전 잘하시면서 운전에 집중하십시오. 감점이에요, 감점.
아니, 오랜만에 타서 무섭잖아요. 너무 좋아요, 솔직히.
어떤 부분에서요?
일단은 라이트 버킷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차가 상태가 너무 좋고, 그러니까 가격이 좀 제가 봤던 매물 중에 마음에 드는 매물 중에 가장 쌌어요.
근데 이게 대구에 있는데 만약에 출고하면 대구까지 와가지고 기차 타고 와서 출고하고 타고 올라가겠네요?
네.
아하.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럼요. 벨엔으로 장거리 주행하면은 허리가 남아나지 않겠는데요?
근데 솔직히 차 사면 출고하고 나서 한 일주일 동안 그 차에서 잘 수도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나는 이제 특별한 게 수동차를 계속 타고 싶어 했는데 처음 수동차니까 기분이 좋죠. 근데 차주분이 뭐 하시나?
네. 개인차 이제 헤이딜러 통해서, 예, 헤이딜러 경매로 이제 산 차라서 평가사가 평가한 차를 저희가 이제 경매 방식으로 매입한 거라서.
아, 헤이딜러 통해서 매입. 네. 목이 타네요, 갑자기.
<laughs>
<laughs>
계약서를 작성할까요?
네네네. 지금 기분 좋아. 이 기분 차 사러 올 때까지 망치고 싶지 않아. <laughs> 퍼펙트 엔진 샤워를 통해 가지고 한번 싹 깨끗하게 씻어내고 이제 최고로 좋은 엔진 오일 한 통에 한 5만 원 하는 거 그런 걸로 이제 쭉쭉쭉쭉 아시죠?
누나 비읍시옷이야?
<laughs> 근데 내가 맨날 비읍시옷이야 해놓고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부끄럽긴 하다 좀. 수동? 수동 끝났어 이제 나는.
참 자신감이 넘치네.
수동 아무거나 갖다 주잖아? 다 잘 타 이제부터.
맞아?
응. 그래 나 야.
이게 좀비야?
진짜.
<laughs> 좀비야 뭐야?
아, 기분 좋다.
1076
대구은행?
농협?
농협이요?
아니, 내 거야.
<laughs> 페이크.
<laughs>
네, 바로 거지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 짜라라. <laughs> 아, 너무 뜬금없죠, 저?
응.
저도 좀 그렇게 생각해요. 너무 뜬금없는데 이렇게 뜬금없는 게 아니라 제 생각을 좀 숨기고 있다가 아, 벨엔 사고 싶은데 사고 싶은데 한지는 정말 오래됐거든요. 드디어 샀고요. 제 차입니다. <laughs> 보험 가입하고 딱 찍으니까 기분이 더 좋아지네. 제 차고요. 예쁘죠?
응.
예뻐요. 그쵸?
응.
이제 주행해가지고 저희 이제 대구에서 밥 한 끼 먹고 올라갈 거예요.
그 향후 약간 이걸로 뭐 할 건지 이런 것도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
향후에 이런 걸로 일단은 차차 에디션, 그 비운의 차차 에디션 1이 있는데 이제 차차 에디션 2를 만들어가지고 차차 에디션을 널리 알리고 싶은 그런 거랑 제가 핸들 커스텀 이런 것도 많이 알아봤고 제가 해보고 싶은 튜닝은 많은데 사실 이거를 못했던 게 지금까지 사실 포르쉐에 튜닝하는 거 아니라고 사람들이 많이 그러셨는데 이 차를 좀 재밌게 타기 위해서 수동으로 구매를 했고요. 수동으로 구매한 이유가 수동 연습해보고 싶어서.
음.
사람들이 다 나보고 좀 미쳤다 하더라고. 근데 저는 연습해보고 싶어요. 수동이 사라지기 전에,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이제 뭐 수동을 떠나서 자동을 떠나서 변속기가 없어져요. 이제 전기차면은 여러분. 온전히 느껴보고 이제 가볼게요, 여러분. 이 차로 나중에 할 컨텐츠 기대 많이 해주세요. 출발! Go go! 아우, 느낌 아주 좋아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스무스해요. 자, 여기서 제가 또 이런 걸 가져왔는데요. USB로 이렇게 카플레이가 되거든요. 그리고 C타입은 이제 신가장 쓰라고 C타입도 챙겨왔습니다.
오.
주행거리가 5km가 말이 돼? 기름부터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무조건 풀어야 되고요.
Oh my God.
일단은 괜찮지?
응. 응.
아니면 조금 이렇게 좀 돌아보면서 감을 좀 잡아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진짜 전혀 문제 없어.
맞지?
아이고, 아이고.
오, 오,
이게 애가 조금 말타네. N단으로 해놨다가 다시 1단 놓고
오,
이렇게 해서 <laughs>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지금.
오, 오. 일단은 감을 좀 잡아.
아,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아, 기분 좋다.
호호.
아니, 아니, 아니.
원래 차 사면 이거 한 번씩 해주는 거야.
뭐야, 얼마 넣었어?
그득. 우리 갈 길이 멀어.
뭐야?
이거 수동이에요. 이거 수동이에요.
아, 뭐야, 생각나. 왜 기름을 넣어주고 그래.
원래 새 차 샀을 때 한 번씩 넣어주는 거야.
고마워.
벨로스터 많이 안 들어가지? <laughs>
<laughs> 이랬는데 막 기름통 50리터.
오.
<laughs>
<laughs> 어.
아, 고마워.
어.
진짜 뭐 이런 걸 주고 그래.
오! 좀. 오, 그만, 그만, 그만.
오. Let's go. 이게 다 좋은데 너무 바짝 당겨 앉는 게 클러치가.
오케이. 엄청 널널하네. 뒤에 거의 S클래스인데?
내 차 뒤에 타는 사람 저기 타야 돼.
<laughs>
자, 이제 제대로 한번 가볼게요. 저희 가다가 좀 갑자기 휴게소가 엄청 많이 나왔는데 그 공기압 <laughs> 타이어 경고등이 딱 뜨는 거예요. 뭐지? 했는데 딱 조수석 앞쪽만 저압이 떴어요.
아까랑 표정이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아까 차 사서 엄청 좋아했는데 <laughs> 엄청 심각해졌어 갑자기.
주유소 가가지고 공기압 한번 넣어봐야겠어.
주세요.
아이고. 넌플랫 타이어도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한번 주유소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지금 일단 38로 채웠고, 그다음에 일단 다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좀 잘못된 게 저희가 이걸 채웠는데 아직도 떠 있네요. 아직도 떠 있어요. 조금 주행을 했는데도 아직 떠 있어서 어떡하지? 아니, 차 샀을 때랑 표정이 너무 다르잖아.
차 기가 막히지 않아요?
이게 얘기해도 돼요?
안 돼요.
<laughs> 어우, 역시 자동차는 벨엔이죠. 괜찮은 것 같아.
이름 정했어요. 이름은 수진이의 벨로스터, 수벨롬.
뭐야, 야? 축하해요. 아, 그 애들이 저기 우리 그 막걸리 갖고 올 거니까 전화해가지고. 그러면 막걸리 뿌리러 갈까?
응.
어디로 가지?
고!